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데이너김의 데일리톡 9시 저녁 생방입니다. 자, 오늘 제가 기사를 하나 발견했는데 정말 섬뜩한 내용을 <clears throat> 발견했습니다. 자, 이 역시 여기 제가 분명히 명기를 해놨습니다. FN투데이, 파이낸스투데이 인세영 기자님이 쓴 기사입니다. 야, 너 맨날 왜 그 파이낸스투데이 인세영 기자만 얘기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있고요. 댓글도 그렇게 달으셨던데 이분 외에는 이런 얘기를 안 해요. 아닙니다. 진짜입니다. 조중동, 뭐 KBS, SBS, MBC, YTN 이 회사들 뿐만 아니라 조금 큰 회사들도 얘기 안 해요. 오로지 파이낸스투데이의 인세영 기자님만 이런 기사를 쓰니까 제가 올려드리는 겁니다. 자, 정말 어떤 내용인지 간단하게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자, 지금 대선 D-140일, 140일 후면 문재인은 이제 끝장나고요. 예, 새로운 정권이 국민의 투표에 의해서 새로 선출됩니다. 뭐 투표 후에도 잠깐 동안은 문재인 정권을 유지하죠. 예, 그 기간 동안 정권 인수위원회가 사실상 권력을 인수받는 거니까, 예, 그런 상황인데, 자, 국민 여론조사를 해봤더니 <clears throat> 다음 선거가 3월 9일 선거가 공정하게 치러질 것이라는 사람들이 5명 중에 1명, 20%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잘 모르겠다는 사람이 100명 중에 15명. 그리고 부정이 있을 거라는 것이 65.5%예요. 아, 여러분 정말 섬찟하지 않습니까? 아니, 선거에 부정이 있으면 선거해봐야 뭐합니까? 아무 의미 없죠. 지들이 짜놓은 각본대로 하는 거죠. 자, 그래서 4.15 총선 때 이런 구호들을 이 젊은 청년들이죠. 보세요. 이거 뭐 대학생 정도밖에 안 되는 젊은 청년들인데 이렇게 블랙 시위에 나와서 투표는 한국인, 개표는 중국인, 조작은 선관위, 4.15 부정선거, 국민 주권 강탈. 작년 4.15 총선 때 나온 얘기입니다. 내년 3월 9일이면 거의 만 2년 후 선거가 또 치루어지는데요. 대선이 치루어지는데 여러분 정말 섬찟하지 않습니까? 내년에도 똑같은 이런 선거 부정이 이루어진다면 대한민국은 더 이상 민주주의 국가가 아니죠. 선거 조작에 의한 그야말로 이 하이히틀러하고 똑같은 거죠. 독재 국가가 되는 겁니다. 선거 조작을 통해서 자기들 마음대로 정권을 선출할 수 있으니까 끝난 거죠. 더 이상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아닙니다.
수많은 대선 예비 후보, 경선 후보 중에서 유일하게 황교안 후보하고 누굽니까? 그 장기표 후보만이 선거 부정 들고 나왔는데 장기표 후보는 1차에서 떨어지셨고요. 황교안 후보는 2차에서 탈락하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2차 그 경선 자체도 부정이 있다. 그래서 이미 고소 고발에 의해서 이제 곧 한 번 벌써 재판이 있었고요. 다음 공판기일이 25일로 정해진 걸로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선거에 부정이 있으면 그 나라는 더 이상 민주주의 국가가 아니다 이거죠. 자, 그 내용 아주 굉장히 짧습니다. 요거 진짜 여러분들이 많은 분에게 퍼날라서 한 분이 100명에게 퍼날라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대한민국 사람들이 아, 이거 선거 부정을 인식하고 있구나. 저 선거를 조작하는 자들도 깨달고 함부로 이 만행을 저지르지 못하도록 국민 인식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거 여러분들이 정말 해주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아주 하고 아주 간곡하게 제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선거 조작 못하게 여러분들 정말 힘 좀 써 주셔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정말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자, FN투데이의 인세영 기자님이 쓴 글 짧게 읽어보겠습니다. 작년 4.15 총선 부정선거였다고 생각하는 비율이 32.3%, 즉 3명 중에 1명이에요. 굉장히 많은 겁니다. 또 내년 대선에서 부정이 자행될 것으로 보는 사람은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 65.5%. 거의 2명 중에 3명 중에 2명이에요. 예. 거의. 자, 파이낸스투데이가 여론조사기관 오피니언 코리아. 파이낸스투데이 뭐 혼자 한 게 아니에요. 여론조사 기관을 이용해서 했어요. 의뢰해서 10월 6일부터 전국 18세 이상 성인 1095명 대상으로 실시한 여론조사에서 응답자의 32.3%는 작년 총선에 부정이 있었다 이렇게 대답했고요. 자, 이는 국민의 3분의 1이 작년 총선에 부정선거였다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주로 언론들에서 부정선거 의혹을 전혀 이슈화시키지 않자 상당히 주류 언론들은 그야말로 아닥하고 이 뻥것도 안 났는데 이 정도 3분의 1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은 엄청난 거다. 주류 언론들이 이거를 들먹이면요 완전히 90% 이상으로 올라갈지도 모릅니다.
또 응답자의 65.5%가 내년 대선에서 부정이 있을 거라고 대답했어요. 거의 3명 중에 2명이죠. 자, 그리고 응답자의 73.3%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해서 정치적으로 중립적이지 않다는 의견을 냈으며 부정선거 관련 재판을 지연시키고 있는 대법원에 대해서 무려 90.5%, 아주 골수를 빼고 거의 10명 중에 9명 이상이, 90.5%니까 10명 중에 9명 이상이 대법원이 잘못했다, 이렇게 답을 했어요. 이번 여론조사는 전국민 18세 이상 남녀를 대상으로 2218명에게 전화를 했는데 그중에서 응답률이 4.9%, 표본 추출 방식은 인구 비례에 의한 지역 할당, 무작위로 했다 이거예요. 전라도에 몇 명 이게 아니고 인구 비례에 따라서. 조사 방법은 구조화된 설문지를 이용해서 자동응답 ARS. 사람이 조사하면요, 사람이 끌고 간 대로 끌려와요. 근데 기계에 의해서 자기가 대답하고 싶으면 대답하고 말고 싶으면 말고. 기계에 의해서 ARS가 제일 정확하죠. ARS 조사로 진행됐으며 통계 보정은 행정안전부 주민등록 인구 현황 기준으로 지역, 연령, 성별, 인구 비례에 따른 가중치를 적용해서 상당히 진짜 공정한 방식으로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각 항목별로 보면은 미국 대선 부정에 관한 의견 이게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부정이 있었다 31.1%, 없었다 42.4%, 모르겠다 26.6%. 미국 대선에 대해서, 미국 대선에 부정이 있었냐? 작년 11월 3일 날 이루어졌던 미국 대선에 대해서 있었다가 31.1%니까 있었다가 미국 대선도 3명 중에 1명은 있었다 이거죠. 그리고 잘 모르겠다가 40.2, 모르겠다 26.6. 자, 그리고 우리나라 대선이죠. 네, 미국 대선보다 먼저 치러진 우리나라 4.15 총선입니다. 4.15 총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봤더니 부정이 있었다가 32.3%, 즉 국민의 3분의 1. 잘 모르겠다가 18.7, 없었다가 48.9, 없었다가 훨씬 더 많아요. 이러니까 여론들이 그냥 깔아뭉개는 겁니까? 자, 작년 8월 20일 리얼미터가 조사했을 때 나온 26.5%에서 5% 이상 높아진 수치다. 이건 아마 황교안 대표가 열심히 활동한 결과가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선거를 지금 선거 재판을 공직선거법에 6개월 안에 끝내도록 되어 있는데 180일 안에 끝내게 되어 있는데 선거 재판을 계속 지연시키고 있습니다. 선거소송의 경우 6개월 안에 끝내야 되는데 지금 18개월이 3배가 지났는데도 안 하고 있어요. 이 견해에 대해서 국민들의 90.5%, 거의 뭐 대다수죠. 10명 중에 9명 이상이 이거 잘못된 거다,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자, 그리고 특검을 통해서 부정선거를 조사하면 어떻겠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아, 그렇게 해야 돼. 이게 78.4%니까 거의 10명 중에 8명이 선거 부정에 대해서 특검을 통해서 이거 해야 된다. 이게 거의 78.2%니까 뭐 10명 중에 8명이 이렇게 찬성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이 정치적으로 중립적이냐 아니면 편향되어 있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야, 놀랍게도 73.3%가 쟤들 중립적이지 않아. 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좌편향이야, 좌파야, 뭐 이런 식으로 판단한다는 거죠. 중립적이라고 얘기하는 사람 14.2%밖에 안 돼요. 잘 모르는 사람 12.5%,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잘 모른다 그러는 사람이 12.5%, 네, 중립적이라고 하는 사람 14.2%, 거의 대다수 73.5%니까 75%죠, 그죠? 그러니까 얼마입니까? 이거는 뭐 10명 중에, 4명 중에 3명이 선관위 절대 중립적이지 않다 이렇게 얘기했다 이거예요. 자, 부정선거의 가장 큰 증거가 뭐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첫 번째가 24.5%가 아니 통계가 이상해 그렇게 얘기했고요. 22.2%가 대부분이 공직선거법에 6개월 만에 판결 끝내도록 돼 있는데 지금 6개월에 3배인 18개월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선거에 착수도 안 하고 있어. 이 재판에. 대법원의 늑정이 가장 큰 문제야. 22.2%. 그 다음에 투표지가 분명히 사람들이 선거해가지고 접어가지고 이렇게 개표함에 넣는데 완전히 신권다발, 5만원짜리 신권다발처럼 전혀 만지지도 않은 거. 그것처럼 보이죠. 그게 12.2%. 이거 말도 안 돼. 그 다음에 배춧잎. 아니 현장에서 흑백 프린터로 인쇄했는데 어떻게 파란색 잉크가 찍힐 수 있어? 이게 9.1%로. 아니 선거지는 따로따로 나오는데 그거를 전표처럼 이렇게 본드를 붙여갖고 여러 개 딱 묶어놓은 전표 있지 않습니까? 그게 7.8%. 이건 말도 안 된다 이거죠. 그 다음에 일기장처럼 한쪽으로 몰려있는 거, 이게 6.1%. 전체적으로 봐서 이건 말도 안 돼. 이게 18.1%. 전체적으로 봐서 이 선거가 부정선거다. 이런 의혹을 정말 어마어마한 국민들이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데도 우리가 선거 부정을 묻고 넘어가면요, 정말 내년 대선 해보나 마나 아무 의미 없어요. 무조건 지는 겁니다. 예, 우리 보라공주님, 그냥 예. <laughs> 알람 설정을 하셔야 됩니다. 알람 설정을요, 스마트폰에서 구독하기 옆에 보면 종표시가 있는데 그게 이 음파 마크가 찍힐 때까지 눌러주셔야 돼요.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잘 모르겠습니다. 자, 우리 보라공주님, 이제 방장을 하시기 때문에 이 후원 같은 건 안 하셔도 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충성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또 오늘 아주 제가 또 뭐 5만원짜리 슈퍼챗은 요즘 거의 못 받아보는데, 우리 은정 선생님, 아주 그냥 5만원짜리 슈퍼챗 이거 정말 요즘 들어서 처음 받아보는 것 같네요. 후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수고한다 그러시는데요. 이런 뭐 별 영향이 없는 방송을 봐주시는 여러분들이 진짜 애국자죠. 여러분들이 정말 수고하시는 겁니다. 예, 봐주시는 것만 해도 정말 고마운데 이렇게 후원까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충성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이 파이낸스투데이의 인세영 기자님의 기사는 동영상 밑에 제가 링크를 걸어놓을 테니까 자세히 한번 읽어봐 주시고요. 인세영 기자님의 기사를 퍼나르든 데이너김 방송을 퍼나르든, 짧죠 방송도 오늘은 9시 방송 짧으니까 정말 한 분이 한 100명 퍼날르셔가지고요. 국민들이 지금 알았으면 좋겠어요. 어떤 매체도 얘기하지 않습니다. 이거 우리 애국자님들의 잡 아닐까요? 우리가 해야 될 사명 아닐까요? 여러분들의 분투를 정말 간곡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은 데이너김 채널의 큰 힘이고요. 예, 이렇게 이제 이 슈퍼챗과 계좌 후원을 통해서 밀어주시는 우리 진성애국자님들께도 다시 한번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11시 방송에는 중국에 관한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서 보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1시 방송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충성. 감사합니다. 많이 공유해 주시면 승리에 큰 힘이 되지 않을까, 이런 간곡한 부탁을 드려봅니다. 고맙습니다.